안녕하십니까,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. 대정읍 신도리 대지 팔백구십 평, 창고 백오 평 물건 매매를 소개합니다. 대지 팔백구십일 평입니다. 창고는 백오 평이고요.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고, 어, 일반 철골구조, 그리고 추가 이백오십 평이 가능합니다. 연면적 오백 평까지 가능합니다. 현재는 마을 공동 작업으로 농산물 세척 기계가 있습니다. 가까이에 신도 삼 교차로입니다. 삼백 미터 지점에 삼, 신도 삼리 리사무소, 그리고 신도 삼리 마을 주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일주로가 이렇게 가까이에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제주공항으로부터 일주로를 타고 가는데요. 차량으로 한 시간가량 걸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현장에 왔습니다. 아, 아, 팔백구십일 평이 대지예요, 대지. 그리고 저 앞에 창고시설 백오 평짜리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도로에 이렇게 한, 어, 길게 한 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접해졌네요. 그리고, 어, 여기가 대지가 팔백구십일 평인데, 어, 이렇게 완전히 콘크리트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지금 여기가 땅 전체 모양이 약 사각형에 가깝고, 어, 이렇게 한번 주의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어, 제가 언뜻 이렇게 보시니까요, 여기다가 물류 창고를 해도 되겠어요. 예, 창고만 지으면 되니까. 그것도 창고 시설이 지금 백 평 정도 되니까, 어, 지금 이곳에는 지금 한번 내부를 보겠습니다. 예, 일반 철골 구조로 일, 어, 됐는데요. 농산물 세척장입니다. 농산물 세척장. 자, 세척장인데 좀 쉬고 있네요. 어, 여기 보니까 뭐 제주 월동무. 네. 아이고, 엄청나게 큽니다. 예, 백, 백오 평 건물인데요. 아, 큽니다. 자, 어, 지금 여기가 무 세척장이에요. 월동무 지금 세척장인데, 어, 이렇게, 에, 여기는 지금 화장실이고요. 자, 아, 여기는 뭐 컨테이너 벨트가 있으면서, 아.
자, 이렇게 세척기 포함해서 지금, 어, 잠깐 휴식을 하고 있는데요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무 세척장인데, 자, 물로 지금 이렇게 물로 내려오고 있죠. 아, 무가 아주 깨끗합니다. 제주 무 요즘 아주 싱싱하게 좋습니다. 네, 어, 이게 지금 세척장인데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어, 그리고 여기서 바다까지는 이 킬로미터, 모슬포까지, 모슬포 오일장까지는 십 킬로미터, 일주로 아주 가깝습니다. 일주로가 여기서, 어, 어, 이것으로서 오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